이렇게 돼서 전투의 2라운드로 접어듭니다. 이성계군은 삼면에서 황산을 포위합니다. 이렇게 돼야 수비하는 부대도 분산이 돼서 어느 한쪽을 집중 공격할 수가 있습니다. 어디로 집중 공격했을까? 제가 볼 때는 이쪽일 가능성이 제일 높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에 지금 이성계가 세웠던 그 여기 황산비가 있고 여기쯤에 이성계가 또 암반에 새긴 기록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지금 나중에 이제 일제 때 일본 순사들이 다 까부셔가지고 알아볼 수가 없는데, 그 기록에 보면은 처음 돌격할 때 이성계가 휘하에 있던 나름 잘 싸우는 무사들을 돌격시킨 게 있어요. 여기가 아닐까 싶어요. 근데 길로 봐도 이쪽이 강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치고 들어가는 게 가장 상식적으로 봐도 얘가 제일 낫죠. 그리고 아마 그래서 뭐 바위가 여기 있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래도 거기다 새긴 걸 보면 그렇죠. 그래서 아마 이곳에 자신의 부하 무사들 중에 그 이름까지 다 나오는데 뭐 이대중, 우선충, 이득환 이분들 이름은 다시는 안 나오는데 하여간 뭐 이천기, 원영수 이런 실명까지 기록해 놓은 이성계 특공무사들이 돌격을 합니다. 근데 어쨌든 이쪽도 나름 최정예였을 것이고 뭐 왜구들이 딴 건 몰라도 백병전은 세고 여기가 산이 가파르고 어쨌든 경사로 올라가게 되니까 처음 돌격은 실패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게 이제 탐색전 1차 공격이죠. 나름 특공부대를 돌격시켰지만 왜구도 저항이 거세고 지형이 불리해서 1차 공격에 실패하게 됩니다. 뭐 어차피 그냥 탐색전이었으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그랬때 그 기록에 보면 참 재미난 게 우리 군사가 패하여 내려오니까 이성계가 장수와 군사들을 돌아보고 말하기를 말고삐를 단단히 잡고 말이 넘어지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 말했다고 되어 있어요. 아, 이게 정말, 이건 정말 진짜 같아요. 이거 중요한 건데 사실은 이 돌격대가 패배하게 되면요, 이것들이 딴 건 몰라도 싸움질은 잘하는 애들이잖아요. 그러면 분명히 치고 내려와요. 왜냐하면 얘네들도 어차피 다수의 군대랑 포위되어 있기 때문에 고려군을 여기다 둘까? <laughs> 뭐 설마 있긴 했겠지. 다 도망갔겠어. 어쨌든 이걸 하나를 빼 부셔서 돌파를 해야 무너지게 되어 있거든요. 얘들도 살아나려면 고려군을 다 죽일 수는 없다는 걸 자기도 알 거 아닙니다. 그래서 이럴 때 바로 기세를 몰고 들어와서 이 군대를 분산시키려고 합니다. 이럴 때 물러서지 마라! 끝까지 싸워라! 진을 지켜라! 이렇게 말하면 참 옳은 말이지만 병사들이 오히려 공포가 더 커집니다. 그래서 리더가 평소에 위험도 보이고 좀 이렇게 태산 같은 모습, 진중한 모습을 보이는 게 어떨 때 보면 좀 과하게 볼 수도 있지만 이런 전투 상황에서는요, 결국 지휘가 쳐다보게 돼 있어요. 이럴 때 물러서지 마, 끝까지 싸워, 이러는 게 아니라 말이 넘어지지 않도록 고삐를 단단히 잡아라. 아마 이거 분명히 평소에도 훈련을 해서 이런 것이 일종의 구령이거나 어떤 신호였겠죠. 그러니까 도망치지 마라라고 소리치면 저쪽이 왜구지만 아군끼리 싸울 때는 도망치지 마라 그러면 저쪽도 다 듣잖아요. 이런 말을 들으면 적군의 사기가 용기백배합니다. 그러니까 말고삐를 잡고 말이 넘어지지 않도록 해라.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죠? 그렇게 된 건 결국 굳건하게 진을 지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려 1차 특공대가 패배하고 후퇴를 내려오긴 했지만 왜군이 쫓아와서 겁을 좀 주려고 그랬는데 진이 움직이질 않으니까 이쪽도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1차 탐색전이 끝납니다. 자, 그러자 이성계는 자기가 직접 부대를 지휘해서 전면 공격을 개시합니다. 어쩌면 이때 뭐 다른 쪽에서 처음엔 공격했고 그럴 수도 있겠다. <laughs> 처음엔 여기서 공격했고 여기서 이성계가 이제 이쪽으로 올라갔을지도 모르죠. 그래서 이성계가 직접 부대와 함께 올라가면서 전면전이 벌어집니다. 지금의 황산보다 산비탈이 좀 있었다고 본다면 산비탈에서 난전이 벌어지게 되죠. 지금보다 산비탈이 좀 있었다고 가정했을 때 이성계 부대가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되는데, 산비탈이라는 게 병력을 횡대로 세워서 소위 말하는 라인 배틀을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분산되게 될 것이고, 왜구는 왜구대로 걔들이 잘 싸우는 애들은 이렇게 백병전을 할 때 무턱대고 이렇게 붙는 게 아니라 돌격을, 관우 장비 같은 애가 왜 필요하냐면 돌격을 해서 분산시키죠. 특히 백병장 강한 애들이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아군 지관을 노리고 달려듭니다. 이성계가 여기서 위기에 빠졌다고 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뒤에서 기다렸던 특공무사가 이성계를 목표로 달려들게 되죠. 그때 한 명이 달려들었는데 이두란이 뒤에서 달려드는 걸 사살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게 대규모 전투, 이게 지형을 보면 대병력은 아닌데 돌아가서 20명, 30명 단위로 끊어지면서 엄청난 격전이 벌어졌던 것 같아요. 어쨌든 이때 이성계도 죽을 뻔하고 여기서 이제 두세 겹으로 포위했다. 야, 이게 두세 겹으로 포위했다 그러니까 막 수백 명, 수천 명이 포위했을 수도 있는데 거기가 수백 명, 수천 명이 포위할 수 있는 데가 아니에요. 아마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이성계를 겹겹이 쌌을 거예요. 그러나 이성계 옆에도 또 뭐 이두란도 있고 당시 중국에서 오녀산성 전투 때 자기 부하로 했던 처명이라는 노장도 있었는데 아무튼 이들이 이성계를 엄호하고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처명이 이때 이성계의 앞을 막은 게 아니라 여기를 막았겠지. 그래서 이렇게 이성계가 후퇴하는 동안에 처명이 죽기 살기로 싸워서 몇 명을 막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성계가 간신히 일단 후퇴를 합니다. 이거는 패배했다고 비난할 게 아니라 정말 앞장서서 싸웠다는 거 하나 인정해 줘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성계는 이제 다시 돌격을 합니다. 겁나는 놈은 물러가라. 나는 싸우다 죽겠다. 뭐 이랬대. 이렇게 돼서 또 이제 돌진합니다. 이런 전투는 대병력이 아니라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얼마나 용사들이 모여서 중앙을 돌파하느냐에 이제 관건이 있습니다. 그 뒤에 이제 병력들이 쭉 있겠죠. 근데 이제 이럴 때 이제 기록의 미학인데 이번에도 돌파는 못했어요. 돌파는 못했지만 기록에는 이렇게 해놓죠. 왜군이 무서워서 더 이상 나오지를 못했다. 그건 다시 말하면 이렇게 공세로 나오지는 못하지만 고려군이 이제 방어선을 뚫지는 못했다라는 얘기가 되죠. 자, 이게 좀 이제 흥미있게 얘기를 하려면 이제 날이 저물고 있어요. 왜군은 조금만 막아내면은 이 전투에서 일단 방어에는 성공합니다. 그러나 거듭된 공격에 이쪽도 방어선이 움츠러들긴 움츠러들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자 다시 공격했을 땐 우리가 이제 더 이상 버티지 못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겠죠. 그때 왜구의 그 유명한 아기바투가 정예병을 이끌고 돌격하기 시작합니다. 아기바투라는 이름은 아기는 아기야 아기야 그러니까 그냥 어린애다. 이게 15, 16살이었다고 하는데 뭐 우리가 아마 15, 16살이라는 건 당시 일본 사람이 키가 작았기 때문에 그랬을 것 같고 그냥 혈기왕성한 한참 17, 18 아니었을까 싶어요. 그리고 소년장수였기 때문에 아기라고 그랬고, 바투는 이제 몽고어인데 용사라는 뜻이에요. 그걸 이제 한자로 쓰니까 아기발도 그래갖고 아기발도 아기발도 소년장사, 뭐 소년맹장 이런 뜻입니다. 그때 왜구의 그 유명한 아기바투가 정예병을 이끌고 돌격하기 시작합니다. 어디를 돌격했는지 모르지만 어디론가 돌격하게 되죠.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전투할 때도 포위되면은 어떤 데가 한번 돌파를 하잖아요. 그래서 달아난다기보다는 한번 공격해서 아군 진영을 휘저어서 부대 하나를, 이런 거 하나를 돌파해서 패퇴를 시키면 전체가 이제 동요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후퇴시키고 좀 있으면 날이 저물 거니까 차라리 공격을 해서 얘들을 이제 마지막 3차 공세를 분쇄하자, 이런 의미로 돌격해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 이제 3라운드가 시작됩니다. 어느 걸 가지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좀 신나게 하려면 이렇게 할까요? 여기 있던 지원부대 좀 요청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원래 군대가 진을 친다고 해도 일렬로 쫙 쓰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포진하고 있는데 흰색이 없어서 백마를 탄 아기바투가 돌격대를 들어와서 이리 치고 저리 치고 하면서 고려군의 이제 진을 동요시키기 시작합니다.
이성계 입장에서는 빨리 얘를 제거해야 마지막 최후의 공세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처음엔 얘를 사로잡으려고 했다. 그랬더니 이두란이 쟤를 사로잡으려 했던 아군 희생이 너무 크다. 왜냐하면 지금 치고 다니니까 빨리 잡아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전투를 끝내려면 빨리 쟤를 잡고 공격 들어가야 됩니다라는 얘기도 있겠죠. 그래서 이성계와 퉁두란이 가서 아기바투를 처치합니다. 이때 그 뭐 유명한 얘기, 화살을 쏴서 투구를 맞췄더니 투구가 벗겨지더라. 그래서 이제 아기바투가 다시 쐈는데 또 쐈으니 또 벗겨지더라. 그때 쏴서 죽였다. 뭐 이런 말도 있는데 실제로 근접에서는 그런 게 가능하기도 할 것 같아요. 워낙 활들을 잘 쏴가지고. 아무 이렇게 돼서 아기바투가 전사하게 됩니다. 동시에 왜구의 돌격대를 이끌었던 소위 어떻게 보면 마지막 남은 정예들, 결사항전을 벌였던 정예부대가 전사하게 됩니다. 그러자 이 안에 남아있던 왜구들이 통곡 소리가, 이게 아기바투가 전사하는 걸 보고 그랬겠죠. 부대가 통곡 소리가 났다 그래요. 그거는 이제 자기들의 최후가 왔음을 느끼는 거겠죠. 그래서 모든 고려군이 공세로 들어가게 되니까 이제는 맞아 싸우지를 못하고 산에서 버티다가 결국 방어선이 무너졌고 왜구의 70여 명만이 살아서 이쪽으로 도주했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좀 가야 되는데 뭐 어디가 피바인지 모르겠지만 전투 지역이 여기였으니까 아마 피가 이렇게 흘렀겠죠. 아니면 도주하던 부대를 좀 더 섬멸했는지도 모르겠는데 70여 명만이 살아서 이제 지리산으로 들어갔고 고려군은 승리를 거두었다. 이게 이성계의 가장 유명한 황산전투입니다. 이렇게 돼서 황산전투가 끝납니다. 그 후에 조선에는 여기다가 이제 황산 대첩 기념비를 세웠죠. 꽤 크게 쓰고 자세히 보면 글씨도 잘 썼는데 일제시대 때 이걸 이제 폭파해가지고 이쪽에 이제 깨진 비가 있고 지금 또 새로 세운 비가 있습니다. 또 그 뒤에 세운 공적비도 있고. 혹시 지리산 인월 쪽에 관광 가시는 분은 한번 좀 이 이야기를 듣고 한번 둘러보시면, 그냥 가면 좀 이렇게 서먹한데 한번 둘러보시면 이 주변에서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조선국왕 이야기 황산전투를 처음 썼던 게 1990 아마 3년, 4년, 5년 사이였던 것 같은데, 그 당시는 제가 이제 석사 졸업하고 어떤 사정이 있어가지고 박사 과정에 못 들어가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학 뭐 시간 강사도 못하고 정말 수입 하나 없이 그냥 아르바이트는 하면서 살고 있었는데, 정말 막연한 시간을 어떻게 보낼 거냐 하다가 그때 조선국왕 이야기를 책을 쓰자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게 제 인생을 바꿨는데, 조선국왕 이야기를 쓰려다 보니까 태조편을 처음 쓰려니 황산전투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황산에 답사를 가야겠다 해서 답사를 갔어요. 근데 그때만 해도 제가 이제 전쟁사 공부할 때는 아니고 어디까지나 정치사를 하는 입장에서 그냥 전투 이야기 정도 이제 가볍게 넣어보자고 해서 갔던 건데, 이거 정말 이런 얘기하기 좀 그렇긴 한데 당시에 뭐 정말 한 달 수입도 얼마 안 되고 아르바이트 하나로 우리가 경차 하나를 사긴 했는데 이걸 타고 이제 여기 남원 지리산까지 가는데 참 그때 이걸 답사를 가려니까 여관비가 너무 아까운 돈이 없으니까 그래서 정말 무식하게 새벽에 출동해서 전주에 가서 이성계 태조 유적지를 다 돌고 달려서 여기를 보고 그리고는 저기 휴게소에서 자고 다음날 새벽에 들어오는 무박 2일 여행으로 이제 차를 몰고 갔어요. 하여간 그리고 와서 이제 당시 뭐 현지에서 뭐 조사 물어보지도 아는 것도 없고 이렇게 보다 보니까 제가 그때 좀 착각을 해갖고 이걸 고려군 주둔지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요거를 전쟁과 역사 3권 쓸 때 고칠 수 있었는데 그때 다시 답사를 가야지 가야지 하다가 정말 그 무슨 계속 일이 꼬여가지고 못 갔습니다. 그래서 그게 제가 처음 쓸 때는 그 구글 위성 지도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지형을 알아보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두 번째는 이제 구글 지도 보고 고지도 보고 막 맞추는데 그때는 이제 고지도랑 구글 지도 그 안 맞는 거 맞추다가 역시 이걸 좀 착각을 했던 것 같고.